네, 4월의 첫날 Crypto Research Daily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계속해서 cryptocurrency 시장 약세 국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두 가지 측면에서 이 이유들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상황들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먼저 좀 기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유독 두드러지게 약세를 나타내고 있는 이더리움입니다. 플랫폼 코인으로서 DApp들의 어떤 대명사로 좀 불리고 있는 코인인데 사실상 지난해 거의 1년간의 횡보 국면을 깼던 그 가격대인 350불에서 380불 라인이 상당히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까지 내려옴에도 불구하고 반등다운 이제 반등이 못 일어나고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DApp들이 보여주고 있는 어떤 실질적인 가치, 서비스의 가치로서의 어떤 효용이 지금 대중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다, 투자자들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방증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현재 가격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어떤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 큰 이탈 조짐은 아직까지는 나타내지 않았다고 좀 볼 수는 있으나 제대로 된 좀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들은 추가적인 하락도 최대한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것들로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350불 라인이 향후 이 이더리움의 어떤 가격적인 헤게모니를 깨는데 상당히 중요한 라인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기본적으로 어떤 분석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아까 기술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렸던 실질적인 이 cryptocurrency 시장에서 파생이 되는 어떤 서비스 산업들이 실질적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 것들이 전혀 없다. 그리고 그들만의 리그에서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테크적인 논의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대중이 느꼈을 때 그 블록체인의 효용을 어떻게 느낄 수 있겠느냐라는 점들을 고민을 해본다면은 현재 지금 어떤 그 임재민 그 오버노드 랩스 PR 매니저의 그 블로그 글을 좀 인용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실질적인 그 효용은 없으면서 그 개발자들이나 어떤 테크를 논하는 자들의 어떤 지식의 저주에 좀 빠져 있다라는 것들이 지금 cryptocurrency 시장 약세의 주요 원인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우지한과 로저버의 어떤 논쟁들이 지금 우리 인류 사회가 발전해 나가고 서비스가 고도화되는데 어떠한 그 함의를 주었느냐라는 점들을 거꾸로 묻는다면은 그들만의 어떤 그 논쟁으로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그러한 측면들에서 이 가격이 올랐던 거는 어떤 실질적인 서비스 없이 어떻게 보면은 돌멩이들을 거래하면서 가격이 올라간 그러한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한 상황들을 실질적으로 돌릴 수 있어야 cryptocurrency 시장은 진짜 바닥에 와 있고 가격적인 측면에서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탈리크 부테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더리움의 어떤 발행량을 1.2억 개로 좀 제한하는 논의들을 다시 한번 공식상에서 피력을 좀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cryptocurrency 시장이 좀 많이 빠졌다, 바닥을 상황이고 그걸 돌릴 수 있으려면은 실질적인 서비스에 대한 어떤 청사진이 나오는 시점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그 시점이 아닐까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